반클리프 아펠의 탄생은 1906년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됩니다. 창립자 알프레드 반 클리프는 네덜란드계 보석 세공 장인의 아들이며 보석상 가문인 살로몬 아펠의 딸 에스텔 아펠과 1895년에 결혼하면서 보석 세공 기술과 보석 거래 노하우가 담겨있는 브랜드로 발전하였습니다. 1906년에 파리 방돔 광장 22번지에 첫 부티크를 오픈. 이 부티크는 오늘날까지도 반클리프 아펠의 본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고급 보석과 정교한 세공 기술을 바탕으로 한 맞춤 주얼리 제작이 중심이었습니다. 성장과 차별화 전략. 1920년대에서 30년대에는 미스터리 세팅 기술 개발로 금속이 보이지 않도록 보석을 세팅하는 혁신 기법을 선보였습니다. 고급스러운 동물 꽃 모티브, 요정, 네잎클로버 등 행운을 상징하는 디자인을 통해 독창적인 하이주얼리 스타일을 확립하였습니다. 할리우드 여배우 그레이스 켈리가 1956년에 모나코 국왕 레이니에 3세와 결혼식을 올릴 때 반클리프 아펠이 모나코 왕실의 공식 주얼러로 선정됩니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 모나코 왕실은 반클리프 아펠의 대규모의 특별 주문을 의뢰했고, 이로 인해 반클리프 아펠은 모나코 왕실 인증 칭호를 받았습니다. 반클리프 아펠은 그레이스 켈리를 위해 다이아몬드 목걸이, 귀걸이, 팔찌 세트를 제작. 그레이스 켈리 왕비의 시그니처 스타일로 자리 잡았고, 이후에도 공식 행사나 사적인 자리에서 반클리프 아펠의 하이주얼리를 자주 착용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의 반클리프 아펠 착용은 왕실 품격과 할리우드 스타 이미지를 결합한 마케팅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반클리프 아펠은 이를 계기로 유럽 왕실 및 상류층 시장에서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이외에도 보석업계에서 흔히 말하는 하이주얼리 브랜드로 까르띠에, 부쉐론, 티파니 그리고 불가리 등이 있습니다. 반클리프 아펠의 다른 제품 라인이 궁금하시면 채널 정보에서 더보기 클릭하시면 됩니다.